자, 오늘도 이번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의 계좌 확실하게 바꿔드릴 거니까 절대 멈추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자, 시바이누만큼은 저희 폭등코인에서 주력으로 잡아드리는 만큼 수익 챙길 준비 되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시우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엄청난 소식 갖고 왔는데, 현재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동반 폭등 시나리오, 강아지 두 마리가 동반 폭등이 예상된다, 예측된다라는 의견 나왔습니다. 그냥 폭등이 아니라 사상 최고가 재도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즉 신고가 갱신을 위해 그들이 움직인다라는 건데, 내용 보신다면은 시바이누 코인이 0.001달러까지 상승해 약 5,890억 달러의 규모의 시가총액에 이를 수 있다. 즉 현재 시바이누 코인 얼마입니까? 0.000013달러죠. 결론적으로는 하나 두 개 올 수 있다는 점, 그러면은 100배 상승이 나온다는 건데, 즉 퍼센테이지로 말씀드리면은 10,000% 이상 대폭등이 올 수 있다는 부분이겠죠. 자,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지속적인 소각 정책으로 인해서 총 410조 개의 소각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직 더 많은 물량이 소각되어야 하지만 재단 측 소각뿐만 아니라 다양한 소각 방식으로도 꾸준한 소각이 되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의 대폭등은 기정사실이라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현재 이 시바이누 코인 차트적으로 어떤 흐름 보여주고 있는지 빠르게 체크 한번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역시나 시바이누 코인 일봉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 현재 21선 이평선, 51선 이평선 추가적으로 1800, 1800의 저항 라인까지 돌파된 상황에서 추가적인 상승 보여줄 것처럼 상승이 나왔지만 재차 눌리고 있습니다. 자, 이 눌리는 이유 혹시 아시는 분 있을까요? 없으시겠죠? 아마 없으실 거라 생각하면서 이번 영상에서 계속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MACD 0선 위로 탈환하면서 재차 양수 띄워주고 있고, RSI 같은 경우에는 과매도까지 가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등 나와주면서 재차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시바이누 코인 거래량 없습니다. 거래량 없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횡보하면서 천천히 상승 올려주고 거래량 한번 붙어준다면은 뭐 2359 이 구간까지도 전전 저점이죠. 이 구간까지도 충분히 상승 1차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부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고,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번 하락 왜 나오는지 비트코인 dominance 말씀드리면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 일봉으로 말씀드릴 거고요. 제가 영상에서 거진 한 달 동안 다루고 있던 내용인데, 비트코인 dominance 60 아래로 빠져줘야지 알트코인 순차적인 랠리 이어간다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60선에서 재차 다시 한번 지지라인 받아주고 있는데, 자, 이때까지만 해도 시바이누 코인 상승 나오고 있던 그런 상황에서, 자, 어제 같은 경우에 재차 반등 나와줬죠. 반등 나와주는 그 시점에서 시바이누 눌리는 거 당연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의 흐름이 중요한데 이번 주에 다시 한번 올라가 준다면은 알트코인 전체적으로 약간의 횡보 혹은 단기간 조정 올 수 있고, 이 60선 무너진다면 굉장히 큰 알트코인의 상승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과론적으로는 시바이누 코인 현재 횡보하는 이유 이 dominance에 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지금 이 dominance를 보는 것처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해드리는 것처럼 매일매일 1시간 기준 혹은 30분 기준으로 이런 차트 흐름들 계속 체크할 수 있을까요? 절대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90% 이상의 분들은 보통의 본업이 있으실 거고 혹은 이 투자를 제2의 수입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런 분들이 과연 좋은 자리에서 좋은 매수가로 좋은 대응 이어갈 수 있을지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렵다. 좀 팩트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러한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자, 여러분들이 본업을 하시면서 세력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잡아내고 그 자리 미리 움직일 수 있게끔 알림이 울린다면 지금처럼 이제 어깨에서 매수가 들어가면서 코에서 파는 이 정도의 수익이 아니라, 혹은 어깨에 샀기 때문에 물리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정확하게 발바닥에서 매수해서 정수리에 팔 수 있는 그런 대폭등 먹을 수 있다면은 본업이 있는 상황에서도 투자 굉장히 쉬워지겠죠. 자, 그렇다면은 발바닥에 매수해서 머리 꼭대기인 정수리 매도할 수 있는 이 방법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니까 집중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타점 검색기 하나로 모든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데, 보이시는 대로 여기 매수, 매도 정확하게 보기 쉽게 나오죠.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조금 더 공개해드리자면 이 검색기는 총 9개의 보조지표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차트를 분석하시면서 차트에 매달릴 필요가 없다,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현재 4개는 좀 오픈을 해드렸는데 나머지 5개는 보안을 위해 좀 가려놓은 상태지만 결국 이 검색기 안에 탑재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이 검색기가 엄청난 기능이 하나 숨어 있는데, 세력, 고래들의 매집 시기까지 혹은 시간까지 알려주는 알림 프로그램까지 탑재가 되어 있다. 이 기능이 왜 좋은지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보통 보시면은 차트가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다 한 번씩 이런 상승이 나오죠. 보통 이 상승의 폭은 80%, 적어도 80%에서 보통 120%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고 보는데, 제 구독자분들은 이 프로그램을 미리 사용하시면서 이 세력들이 매집하는 자리에서 미리 저점 매수가 들어가신다면 이 앞으로 나오는 모든 상승들 다 챙겨 먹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보통 일반 개인들이 세력 고래들의 이런 매집 자리를 알고 따라가는 경우 절대 없습니다. 절대 상상도 할 수 없는 이야기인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검색기 하나만 갖고 있다면은 모든 상황들이 포착되기 때문에 절대 놓칠 일이 없습니다. 하지만 본업이 있는 분들 아니면 바쁘시는 분들은 하루 이제 매일 24시간 동안 매매를 할 수 없다는 거는 기정사실이겠죠. 그래서 준비한 이제 하이브리드 시스템 자동 매매 프로그램까지 오늘 딱 하루만 제공드리면서 이 검색기를 매매 프로그램에 적용을 시킨 다음에 매매 프로그램을 시작시키면은 검색기에서 나오는 모든 타점, 매수와 매도, 이제 이 프로그램이 알아서 24시간 동안 수익을 챙길 수 있는데, 최근 일자리도 AI 시스템이나 아니면 로봇들이 사람을 대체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매매 또한 사람을 좀 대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피로감 있는 매매는 이제 그만하고 조금 편하게 큰 수익 챙기시면서 보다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제 구독자분들만큼은 해방되시길 바라고 있고, 딱 오늘 하루만 이 하이브리드 두 가지 증정해드릴 거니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9개의 보조지표가 직접 분석을 하고 추가적으로 세력들의 매집자리까지 알려주는 알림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이 검색기에 24시간 자동으로 돌아가는 이 하이브리드 자동매매 프로그램까지 이 두 가지 딱 오늘 하루만 증정 드릴 건데, 자, 지금부터 어떻게 증정 받는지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010-9627-3105번으로 알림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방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검색기 플러스 자동매매 프로그램 이 두 가지 딱 오늘 하루만 제공드릴 예정이고요. 이 번호로 연락 주신 분들은 이미 검색기를 받아서 사용 중이실 겁니다. 또다시 오늘 이 이벤트 놓치신다면은 결국 앞으로도 지금과 동일한 그런 매매, 어려운 매매 이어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큰맘 먹고 오늘 하루 이벤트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010-9627-3105번 알림이라고 지금 즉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잠시 영상 멈추시고 문자 보내시는데 10초도 안 걸리기 때문에 꼭 이 검색기랑 자동매매 프로그램 받으신 다음 앞으로의 나오는 세력의 움직임들 포착하시면서 매일매일 수익 보시길 바라겠으며, 컴퓨터랑 핸드폰 잘 쓰지 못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직접 세팅부터 설정해드릴 예정이니까 걱정 없이 모든 분들 사용 가능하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 검색기와 이 프로그램은 업비트, 빗썸 혹은 해외 거래소까지 모든 거래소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거래소를 쓰던 전혀 상관없이 적용받을 수 있다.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프로그램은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충분한 backtest 결과 월 평균 승률 91% 이상의 검증까지 완료된 거로서 여러분들이 100만원 투자를 진행했다면은 한 달 수익금 91만원 되실 거고요. 1000만원 투자했다고 하면은 한 달 수익금 910만원 되실 거고요. 1억 투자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월 수익금 9,100만원 가져가실 수 있는 이 엄청난 프로그램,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하루만 진행하는 이벤트로서 010-9627-3205번 다른 단어 안 되고 알림이라고만 보내주셔야지 혜택 받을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번호를 외우기 어려워서 문자 보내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영상 하단 보시면은 알림이라고 해서 링크가 하나 있을 건데 링크 클릭하시고 기본 브라우저 앱 선택, 메시지 페이지 열겠습니까? 이 열기 누르시면은 번호랑 알림 보내기 편하게 자동으로 세팅까지 해드렸습니다. 여기서 끝나시면 안 되고요. 이 보내는 버튼까지 눌러주셔야 이 프로세스 적용받을 수 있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결국 모든 투자는 정보 싸움입니다. 알 수 있는 정보는 한정적이고 알고자 해도 알 수 없는 게 대다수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서 정보 싸움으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트레이더 시우 저 손 잡고 실시간으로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하시는 게 당장 최선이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으면서 저는 그것을 위해 계속 앞으로 나아갈 거니 앞으로의 좋은 투자, 좋은 수익을 위해 제가 달리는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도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말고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되길 바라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직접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다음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